안녕하십니까, 김동길 대표입니다. 자, 오늘 HLB 하고 그룹주 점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 마감 이후에 회사에서 공지가 나왔습니다. 항서제약 CMC 실사를 완료했다는 공지가 나왔어요. 1월 초에 실시했다는 그런 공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보시면 세 가지의 경미한 지적사항만 나왔고 기타 뭐 크리티컬 한 이슈는 없었다라는 게 공지로 나왔고요. 그 공지 내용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HLB 그 공식 블로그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오늘 날짜로 해가지고 2시간 전에 이렇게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내용을 보면요. HLB 간암신약 FDA CMC 실사가 완료를 했다. 그래서 실사와 관련하여 알려드립니다. 그러면은 HLB 간암신약 허가를 위해 마지막 남은 관문은 캄렐리주맙 제조 설비 공정에 대한 CMC 실사입니다. 이미 이제 리보세라닙 CMC 실사는 이미 완료했죠. 그런데 이번에 실사 개요를 보면은 이번 CMC 실사는 1월 초에 종료가 되었다. 1월 초에, 그러니까 이제 며칠 전이란 얘기죠. 이번 실사는 지난번 실사할 때 지적받은 사항의 개선 여부를 점검하는 게 아니고 CMC 전반에 걸쳐 원점부터 모든 걸 다시 점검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FDA에서도 이왕 온 김에 지난번에 그 경미한 지적사항하고 다시 이제 이게 생산했을 때 치료제가 정확하게 임상에서 나온 그런 효과, 효능과 안전성이 그대로 나오는지, 대량 생산했을 때 그런 생산에 문제가 전혀 없는지 그것까지 다 전반적으로 검토를 했다는 얘기죠. 어차피 오는 김에 다 한 번 더 점검을 했다. 그런데 거기에서 실사 결과, CMC 실사 결과 경미한 세 가지 지적사항이 있었다. 그래서 경미한 지적사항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약의 효능, 뭐 안전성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나오지 않고 아주 경미한 사항, 뭐 예를 들자면은 뭐 지난번에도 나왔던 거 있잖아요. 뭐 예를 들자면 뭐 작업자 동선이나 뭐 실내 뭐 조명이나 뭐 예를 들자면 그렇다는 얘기죠. 이거는 이제 회사에서 이제 밝히는 건 아니지만 그 정도의 아주 경미한 사항이라는 얘기죠. 그죠? 그런 사항들은 물론 이제 항서제약에도 당연히 뭐 개선이 되겠죠. 개선을 하겠죠. 자, 실사 결과에 대한 판단. 자, 그 내용에 대해서 이제 보시면은 3개의 지적사항에 대해 충분히 해소 가능하다는 게 항서제약 팀의 의견이다. 그러면 항서로부터 전달받은 내용을 엘레바의 CMC 팀과 regulatory 팀이 어제까지 검토한 결과, 그러니까 그 항서제약에서 엘레바 쪽으로 그 내용을 알려줬겠죠. 그래 지적사항이 신약 승인에 영향을 미칠 사안은 아니라고 판단했다. 신약 승인하고는 이거하고는 이제 거의 관련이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제 이게 그 생산했을 때 이제 그 간암 신약이 치료제가 대량 생산했을 때 거기서 효능과 안정성 거기에 이제 관련된 크리티컬 이슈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신약 승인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거 회사는 판단하고 있다 이 말이죠. 물론 최종 판단은 FDA가 하는 것이며 그 결과는 저희 항서제약과 엘레바의 견해와 다를 수도 있다. 물론 뭐 거기서 뭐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는 있지만은 회사하고 항서제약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거는 신약 승인하고 신약 승인에 영향을 미칠 만한 사안은 아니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지난번 CMC 실사 때와 마찬가지로 CMC 관련 내용은 항서제약의 영업 비밀에 해당하며 항서와 비밀 유지 계약이 되어 있기에 내용 공개는 불가하다. 내용 공개는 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고, 향후 일정이 중요하죠. 그래서 지적사항에 대한 항서제약은 자, FDA 규정에 따라 15일 영업일 내에 지적사항에 대해 보완 완료한 내용을 FDA에 서류로 제출한다는 얘기죠. 그죠? 그 서류로 딱 제출하면은 이 내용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FDA에서 최종적인 판단을 한다. 그럼 15일이면은 거의 이번 달이죠. 이번 달 이내에, 지금이 오늘이 이제 1월 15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15일 이내라면은 이번 달까지 한다. 그죠? 말일까지 제출한다. 그러면은 이제 검토를 한 다음에 FDA에서 승인은 2월 정도 나오겠죠? 승인은 2월 정도 나온다. 자, 기타 사항. 비무 실사에 이어 CMC 실사가 예정보다 일찍 진행된 점, 그리고 모든 걸 다시 점검한 이번 실사에서 지적사항이 경미한 세 가지에 불과했다는 거, 크리티컬 이슈는 아니다는 거, 이 또한 충분히 빠르게 개선 가능한 내용이라는 점에서 저희는 신약 승인을 크게 기대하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항서와 엘레바팀 모두 사소한 미비점이 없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다. 그래서 이제 당초 목표보다 많이 지연되었지만 주심대로 변함없는 성원과 격려를 감사하게 생각하며 끝내 좋은 결과로 보답하겠습니다. 라는 얘기 공시가 나왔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이번에 CMC 실사는 이제 1월 초에 이제 마무리가 됐고, 아주 세 가지의 미미한 경미한 사항만 지적사항이 나왔고, 그 경미한 지적사항도 15일 이내에 서류로 제출한다. 보완 서류로 제출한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FDA에서 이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2월 정도에는 승인이 나오겠다라는 말씀이죠. 결론적으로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자, 오후에 이렇게 공지가 나오니까 시간 외에서 6.55% 상승 마감입니다. 이게 그룹주 전체적으로 글로벌은 상한가 마감이고요. 생명과학 7.69% 시간외 상승이고요. 바이오스텝 상한가 마감이고요. 그 다음에 제약 9.58% 상승 마감이고, 그렇죠. 파나진 6.82% 상승 마감입니다. 그 다음에 HLB 뭐 이노베이션까지 한번 볼까요? 이노베이션 뭐 한 5% 정도 상승 마감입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상한가 이렇게 상승 시간에서 크게 상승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은 내일부터 어떻게 될 거냐. 그래서 자, 제가 보기엔 이제 2월 정도는 승인이 나올 것 같으니까, 자, 내일부터 거래량이 좀 터지기 시작할 겁니다. 여기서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할 거다. 거래량이 내일부터 여기서 거래량이 뭐 500만 주, 뭐 700만 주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내일 장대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이번 달에 그러면 이번 달에 23만 원은 돌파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 내일부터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엄청나게 흔들 겁니다. 여러분들 장중에. 그래서 여러분들 물량을 어떻게든지 뺏으려고 공매도 세력들이 자기들이 이제 지금 250만 주가 넘는 잔고가 있잖아요. 그런 물량들을 갚아나가야 되니까 어쨌든 장중에 어마어마하게 흔들 거예요. 여러분들 흔들면서 주가가 우상향하면서 여기 13만 원을 돌파할 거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물량 간수 잘 하시고, 지금 잔고를 한번 봅시다. 장부 253만 주 1월 10일 기준으로 해가지고 1월 10일 기준으로 해가지고 253만 주가 남아있어요. 근데 그러니까 얘들이 지금 엄청난 크게 손실을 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내일부터 환매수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내일부터 환매수가 들어간다. 그러면 주가가 급등이 나오는데 장중에 자기들이 또 물량을 막 쏘아 부으겠죠. 붓겠죠. 그러면서 장중에 흔든단 말이에요. 그럼 개인들 물량이 나오니까 그런 물량들을 또 모아가지고 이제 상환하려고 그렇게 시도를 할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내일부터 거래량 터지면서 엄청나게 흔들면서 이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물량 간수 잘 하시고, 여기 13만원 돌파합니다. 돌파하면 이제 1차 피크 가격대 1차 목표가 나옵니다. 1차 목표가 나오니까 이번에 1차 목표가 2월달 이내 나올 것 같네요. 2월달 이내로 나오니까 어차피 한두 달 이내에 1차 피크 가격대 나옵니다. 여기 이 13만원 돌파하고 1차 피크 가격대 나오니까 왼쪽 상단의 연락처로 문자 리딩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굉장히 중요해요. 중요하니까 물량 관수 잘 하시고, 이번에 승부 마지막 승부입니다. 마지막 승부니까 문자 리딩 신청하셔서 1차 피크 가격대도 받으시고 제 리딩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내일부터 막 흔들 겁니다. 엄청나게 흔들 겁니다. 거래량 터지면서. 그러니까 리딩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일장 화이팅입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